별로 안 먹어봤는데 하여튼 근래 먹어본 안키모 중에 제일 맛있긴 한, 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본에 갔다가 여쭤봤더니 원래 걔는 차갑게 먹는 게 맛있다고.
어. 남들 찍어 찍어 쫀득한 맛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비밀이야입니다. 오늘 소개할 곳은 청담동에 새로 문을 연 스시집 스시쥬욘입니다. 도쿄의 전설과도 같은 스시집 스시 사이토에서 오랫동안 일을 한 김주영 셰프님이 문을 연 이곳은 사이토상의 인정을 받아 스시쥬욘 by 사이토란 이름으로 문을 열어 많은 스시 애호가들의 시선을 한몸에 받고 있는 곳입니다. 가오픈 기간 지인이 대관을 하여 따라가게 되었는데 과연 어떤 스시를 보여줄지 기대를 하며 방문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앉아시죠.
짠하나요? 짠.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네, 네, 네.
반갑습니다. 오.
아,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잘 잡사.
다 와인 갖고 온 거야.
유지.
전부 다 와인을 들고 왔네요.
첫 번째는 모즈코의 시소꽃 생강. 네, 요렇게 나왔습니다.
직전에 식욕을
네, 식욕은 항상 좋은데.
어.
<laughs>
얼마?
일 때문에 왔다.
네, 두 번째는 연어알 이꾸라입니다. 와씨.
아.
아, 이꾸라를 먹으니까 사케나 일본 소주 생각이 딱 나네.
어, 먹으세요. 이거.
감사합니다. 아, 네, 네. 아, 예. 자, 요거는 이제 고쿠류에서 나온 시즈쿠라는, 예.
어제는 약간 세더라고요.
저도 뭐 잘 모르는데 비싼 사케라고 합니다.
비싸지만 구하기가 구하기가
구하기가 힘들어요.
아,
너무 인기가 많아가지고.
구하기가 힘들어가지고.
네. 아, 아니 뭐 이렇게 술은 다들 구하기가 힘들어. 아, 진짜 옛날이 좋았지. 아유. 다음은 강원도산 참문어 요리입니다. 어,
뭐라때?
맛있습니다.
와.
아, 오늘 위험하다.
대표님 점심에 뭐 드셨어요?
점심에 사무실에서 일하다가 농심 무슨 컵라면을 먹었는데 무슨 마라 맛이 들어간 무슨 컵라면 먹었어요.
오, 마라맛 라면도 있구나.
말아도 드세요?
이제
사무실에 그거밖에 없었어요.
일요일이랑 월요일.
제가 뭐 늘 맛있는 거 먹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주 이 런치는
예. 먹고 살기도 힘들고.
런치는 안 하고.
어, 맞아. 여자.
제가 아침 다이어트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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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아, 응, 같이 갔다 왔는데, 응.
너무 감동.
요새는 스시집보다도 다 뭐 일본 요리집들이 많이 생기더라고. 우리 건물 지하도 몇 달 비었다가 다시 뭐 공사 들어가서 물어봤더니 일본 요리집 들어온다고. 그 다음에 대게 껍질, 내장 등으로 만든 소스, 그거를 식초에 찍어서 먹으면 됩니다.
파리에서 오셨어요.
왜 항상 일본 요리집 가면 게들을 보통 차갑게 내잖아요.
네.
왜 그럴까요?
따뜻한 게 맛있는데.
음.
음? 그러니까 어떤 일본 요리사 여쭤봤더니 그렇더라고요. 일본에 갔다가 여쭤봤더니 원래 게는 차갑게 먹는 게 맛있다고.
어. 잘못됐네.
음, 이해할 수가 없다.
근데 내가 지난달에 마스야마를 갔다가 어느 식당에서 너무 맛있게 먹고, 근데 셰프님이 수산시장을 동네에 소개시켜줘서 갔는데 전복이 사백 그램짜리가 삼천오백 엔이더라고. 거기서 사서 도요스 뭐 이런 데로 간다고 하더라고.
아.
거기 보니까 뒤에서 회로는 안 팔고 회 떠주는 데가 없고 옆에 보니까 구워주는 데가 있어가지고 인당 한 마리씩 구워 먹었는데 <laughs> 요리는 못 해주고 구워는 준다고 그래가지고 갔다가 원스타 식당을 갔는데 너무 맛이 있어가지고 나는 그냥 원스타 몇 개 없으니까 갔는데 감각적으로 먹으면서 야 이건 도쿄 가면 한 삼만 원 하고 여기서 이만 원, 이만 오천 원 하고 했는데 만 오천 원.
음. 괜찮네.
근데 재료도 말도 안 되고. 그랬더니 그러니까 이대째 하면서 다 뭐 농, 뭐 농부 어부들한테 직접 받고. 아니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너무 감동받은 게 솥밥을 그냥 주는 게 아니고 솥밥을 처음에 한번 주고 약간 알덴테일 때 한번 주고 중간에 한번 주고 세 번에 나눠서 익는 정도의 뜸들인 정도 때 나눠주면서 그거랑 같이 뭔가를 이제 맞추는 걸 딱 주니까 야 이거 진짜
음.
만 오천 원.
돌아버리겠더라고. <laughs> 나 계산서 모르고 그렇게
와.
어.
응?
음.
약간 약간 뭔가 약간 뭔가 미안한.
맞아.
구월 초에 갔으니까 지금이 먹을 게 제일 없다고 다시 오라고 막.
아. 그럼 보통 비행기 뭐 타세요?
아, 저는 다녔어요. 열두 시간 했어요.
음. 진짜 러시아 미친 것 같아.
응. 그래서 유별주
자, 다음은 아고간 안키모입니다.
아.
어휴, 와사비가 진짜 넉넉히 올라갔네.
이거.
맛있네.
음.
어, 안키모 맛있다.
바다 버터다, 바다 버터.
어.
최근에 안키모를 별로 안 먹어봤는데 하여튼 근래 먹어본 안키모 중에 제일 맛있긴 한, 합니다.
감사합니다.
진한 맛과 약간의 그 산뜻한 맛과 약간의 단맛과 이런 밸런스가.
음.
네.
다르죠?
네, 이거는 이제 아라마사라는 뭐 일본에서는 보이지만 한국에서는 볼 수 없는 술이다.
아, 그러니까 지금.
네. 참, 돈도 없지만 돈 있어도 구하기 힘든 술이 많다는 게 아쉽네요. 네.
똥이.
자, 이번엔 전복입니다. 아까 본 사이즈 좋은 전복이고 소스에 찍어 먹으면 됩니다.
그때 막 둘이 막 말하다가
그 시즈코 아까 전에 그 말한 거.
근데 저 이거 왜 십사 왜 이름이 야.
아, 제 이름이 주영인데 일본에서 발음이 안 되니까 주욘이라 그래요.
아, 그래서 아.
그래서 스시 주연이 제 이름이에요. 고등어 볶음밥입니다.
네.
주량이 어떻게 되세요?
네, 고등어 볶음밥입니다.
음.
음.
부산에 이런 맛있는 고등어 없던데. <laughs> 서울에 다 있네.
재료에 뭔가를 계속 덧대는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간만 더하는 게 아니고.
플러스가
예.
근데 그게 원재료를 방해하지 않고 진짜.
네, 맛있. 예. 내일 내려가세요?
아니, 오늘 내려갑니다.
예?
오늘.
오늘?
예.
왜, 왜?
저는 원래 당일치기로 먹어서.
야.
장어를 못 먹었네, 올해.
원래 일 박 잘 안 해요? 어, 오면?
네.
아, 다음에 한번 그거 해봐야겠다. 내가 이술을 꺼냈는데도 갈 거야? 뭐 이런 거.
아,
<laughs> 다음은 아나고, 그리고 오이. 예, 그리고, 그리고 매실 소스입니다.
이거 어떻게 먹으면
간장에 찍어 드시면 됩니다.
음. 음. 항상 스시집에서 나는 항상 제일 술을 많이 먹게 되는 게 보면서 한 잔, 음식 먹고 한 잔 기다리면서 한 잔 뭐 이러다 보니까.
음.
주량이 어떻게 되세요?
저요? 예, 그냥 남들보다 조금 덜 마신다.
많이 많이
아,
<laughs> 아니 근데 진짜로 나이 들고 나서는 취할 때까지 먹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먹으면 이제 피곤해서 자는 경우는 있는데
않고 이렇게 먹는 게 진짜 맛있다.
잠시만요.
팔월인가 저 직원들하고 어째 내가 칠월에 술 먹다가 미쳐가지고 코지마 갔다가 만취해가지고 대관 자리가 있다고 그래가지고 팔월 달에 직원들이랑 회식을 한번 거기서 했는데 우리 직원이 여섯인데 술을 다섯 명이 먹는데 아홉 병 먹었더라고요. <laughs> 왜 먹을 때는 자 우리 인당 한 병씩만 딱 먹고 가자. 다음날 찍은 사진 보니까 씨 아홉 병 먹었더라고.
향, 향, 향처럼 향처럼 나는
나 뭔지 알 것 같아.
맞지?
딱 입에 넣자마자 나는 향.
어.
저희 고구마 통 두 개 고구마도 볶거든요.
고구마의 캐비어를 그 우리 카비아리 글로벌 매니저한테 딱 먹여줬더니 자기네들 생각을 못 해봤다.
아.
고구마가 없는 게 아닌데 왜 못했는지 모르겠다고 막 계속 막 자기네들 그 왓츠앱에서 막 뭐 보내고 하더라고.
음.
이거 내 거야?
응, 네 거야. 네.
음.
고기는
심하십니다.
이번에는 전어 고하다입니다.
아, 그럼 다이어트 하고 계세요?
김메달리.
저희 여기 대표님.
와, 진짜 질감 미쳤다.
어제 못 먹었어.
완전 와, 몽글몽글 퍼진다.
음. 형 행복해한다.
행복한 생각이 들 때마다 가격을 잠깐 머릿속에 이렇게 살짝 입력을 하고. <laughs>
가격은 카드 갈아서 사는 거지.
그래서 제일 좋은 게 나는 영수증도 안 보고 나는 나중에 명세서도 안 봐.
알아?
나는 그냥
그런데 이제 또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비싼데 맛없으면 그때는 이제 아, 아,
빡치지. 차라리 비싸고 맛있는 데 가는 게 낫지 진짜로.
아.
난 지금 이거 한 달 반 만에 스시 먹는 건데. 아. 이번에는 예, 참치입니다.
그라스.
색깔이 좋습니다.
제일 부러워. 외우더라.
아, 아, 참.
전 개념씨거든요.
아,
잔을 하나 새로 달라고 할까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형 일칠공이야?
일치고.
그런 숫자까지 알고 먹다니. 이야 진짜.
아니 일육구가 너무 별로라 가지고 일칠공 맛은 맛있더라고요.
음.
이건 참치 주도로입니다. 마블링이나 이런 게 잘 보이죠. 연속으로 나온 참치 세 번째는 오도로입니다. 사실 우리나라 일반적인 스시집보다 사이즈가 좀 있는 편이고, 예, 그러니까 일본 느낌이 있다.
아, 그래서 몇 번째?
맛있네. 삼도 찡찡하고.
동사 맛있지.
예, 이거는 기름진 지금 참치를 먹고 다음으로 나온 건 아오리까 무늬 오징어입니다.
왜냐면 가지고 나갈 거예요.
기름이 보인다, 보여.
참기름 발랐어.
음, 음.
<laughs>
<laughs>
녹아내리고 있어요 지금.
예, 기름이 장난이야 지금 뭐.
그래서 내가 얘기했어요. 많이 먹지 마라.
보리새우라고도 부르는 구루마에비입니다. 네, 살짝 쪘는데 어, 일단 사진상으로도 네, 되게 잘 찌고 잘 익혔습니다. 사이즈도 좋고 잘 쪘고 뭐 이거 맛이 없을 수 없는.
아니, 일본, 프랑스 쪽은 안 하세요?
마쓰야마는 한번 재미로 한번 해본.
어.
<laughs> 프랑스 마쓰야마는 그냥 먹으면 되는데 유럽은 가서 와인을 뭐 뭘 먹을 거예요?
아. 음.
그 나랑 같은 와인을 먹을 거란 보장도 없고.
음. 어렵네, 갑자기.
네, 요거는 전갱이 아지입니다. 어, 기름기가 싹 코팅된 게 보입니다. 궁금한 게 생겼는데 셰프님, 그 아지는 우리나라 시장에서 사신 거예요?
그냥 통영.
아, 그래요? 아, 통영에서?
네.
아니, 이 정도 아지가 잘 없는데
택배비 이만 오천 원 통영으로. 네, 키우고.
킥으로.
셰프님 찍으라니까 한번 찍어봤습니다.
네.
네. 자, 이거는 예, 뭐 요새 인기 있는 예, 와이너리의 화이트 와인입니다.
살짝 구워야지.
저는 뭐 비싸서 못 먹는.
조금만.
한번 와인 다 어디서 사는 거야?
뭐야?
이거 누가 이거 누가 아, 일본이구나.
봤잖아. <laughs>
자, 요거는 이제 성게입니다. 음, 자, 요거는 이제 안 하고 쓰십니다.
아니 어제 아니 웃으면서 죄송합니다.
아니, 전 말아줄 것인가.
아니 또 용산에도 계속.
네. 아.
이야.
어, 이거 근데 사진용 아니죠?
네, 저, 어.
참치김밥 나왔습니다. 네, 마요네즈가 없어서 아쉽지만.
다 먹어요.
예?
우와.
어? 아, 오늘 호, 호또마키 드신 거예요?
네. 참치김밥.
진짜 진짜 참김밥 맛이 나요.
지역사회 발전.
계란이 되게 이제 촉촉한 스타일이네.
아니 동원이 형은 저날 있잖아, 동원이 형 와인 두 병 마셨는데 음주운전 하고 갔어요.
네, 지금
그럼 여기 그냥 한 번에 몰아놓고 타는 게 어때요?
자, 마무리 오차.
맛있어.
좋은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 줄 서야 드신다.
항상 이런 거는 나중에 편하게 찍으시는데 남들 찍어 찍어야 쫀득한 맛이 있어요.
어, 이건 찍어야 돼.
어, 내가 더 잘 찍은 것 같아.
확실히 구성이나 스시의 모양, 전반적인 부분에서 한국보다는 일본에서 먹는 느낌이 들었던 스시쥬욘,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곳입니다.